안녕하세요, 푸른입니다. 푸른의 울트라 스트리트 파이터 4. 네, 푸른의 랩스파 드디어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네, 이때까지 뭐 리플레이도 약간 올리다가 말고 주로 다른 기본 공략에 좀 치중을 해서 랩스파는 상당히 오랜만에 업로드를 하게 되네요. 지난주 금요일 생방송을 드디어 정기적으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금요일 저녁 혹은 금요일 밤부터 새벽까지 울스파4 스파 아레나를 주로 하고요. 아무래도 메인은 그래도 울스파죠. 하게 되고 생방송 때 녹화한 장면 중에 재미있는 장면을 이제 뽑아서 랩스파로 편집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회차는 지난 방송 사정상 제가 추가로 따로 플레이를 해서 녹화분을 올리게 되니까 암튼 그래요. <laughs> 자, 그렇다면은 푸른의 랩스파 이번 회차 저하고 어떤 경기들이 기다리고 있는지 함께 찾아가 보시죠. 사갓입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사갓. 대전 상대가 선택 중에 있습니다. 울콤을 뭐로 고를지 약간 좀 고민을 하고 있던 눈치인데, 울콤 개인적으로는 1번을 골라줬으면 좋겠어요. 1번보다는 아무래도 2번을 맞을 확률이 더 클 것 같았는데 사실은 뭐 상관없겠네요. 어쨌든 타이거 어퍼 한번 맞으면 끝이니까. 타이거 어퍼를 안 맞게 좀 조심합시다. 원거리에서 사가트가 장풍 견제를 많이 할 거기 때문에 저도 장풍 견제 위주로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고요. 제발 장풍 command가 삑사리가 안 나면 좋겠습니다. 사실 포이즌 말고 단이라면 더 장풍 싸움이 쉽긴 한데요. 포이즌 저희 사가트 장풍이 빨라서 지금 탄속이 안 맞아요. 안 맞기 때문에 지금 체력 상황은 사가트가 훨씬 더 좋습니다. 3단을 써야 되는데 내가 왜 저거를 썼지 모르겠네요. 잡아줍시다. 오케이, 뒤로 잡았어요. 그러면은 잡아주고, 자, 둘, 중단! 백점! backdash가 안됐다. 게이지가 2개, 사가트도 거의 2개, EX 장풍, 원몰 장풍. 저는 게이지를 안 씁니다. 거의 타이거 어퍼컷 100. 아, 이거 죽겠다. 아, 죽었네요. 2라운드째 조금 더 신경을 쓰고 분발을 합시다. 아, 이렇게 되면 제가 참 근접전으로 안 들어가게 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아, 정말 이 사가트의 장풍은 어떻게 뚫어내야 할지 참, 아, 이거야 중간으로 맞고 다시 한번 더 또 장풍 오지마 오지마 지마세요. 자, reversal roll.
타이거, 타이거. 아, 너무 빠르다. 탄속이 너무 빨라 인간적으로. 이게 뒤로 잡아주고요. 이렇게 해야죠. 어쩌겠어요. 아, 잠깐만, 내가 원거리로 가면 안 되는데 원거리로 가면 좀 싸가지고. 그쵸? 타이거 어퍼컷 캐논 잡아. 아이고야. 하나 둘 셋. 잠깐만, 이거 <laughs> 잡아, 다시 한번 잡아줍다. 이번에서 아자! 오케이, 떼있어. 중단! 아, 장풍! 야, 이거 마지막에 조금 큰일 날 뻔했습니다. 하마터면은 이제 타이거 어퍼 reversal이 나와서 격추 당할 뻔했어요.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짜짜짜 장풍 타이거 어퍼컷. 자, reversal 올라가고 타이거 어퍼컷. 아이고, EX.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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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 EX 게이지를 좀 빼줍시다. 아, 이게 안 되는구나. 백으로 피하고요. 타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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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줍시다. 오케이, 됐어. 다시 한번 더 뒤로 잡아주고요. 역으로 넘어갑시다. 오케이, EX 잡아주고 역가드. 오케이, 의미가 있다. 할만하다 할만하다 할만하다. 자, 야, 마지막에 겨우겨우 해서 살았습니다. 후. 아, 힘든 싸움이었어요. 만세, <laughs> 이겼습니다. 자, 이번에 골라볼 캐릭터 오랜만에, 와, <laughs> 류다. 와, 아, 처음에 류를 고르려고 생각했었나. 동캐전 말고 이제 단대 류네요. 자, 한번 해봅시다. 단을 안 잡은 지 좀 이 포이즌 때문에 등한시한 게 있어서 감이 제대로 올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싸워보죠. 러시아 스테이지, 토키도 스테이지라고 부르죠.
아, 난 이게 문제다. 이제는 울스파에서 이게 안 통하는데 계속해서 승룡을 치고 있어. 자, 백대시 두 번째, 이젠 EX를 가야 돼요. 자, 일단 근접에서 점프 약간 잘 잡아주고 백 대시 해서 다시 한번 더 장포로 견제를 따 둘. 파동권, 승룡권 온다. 황룡권 제가 일단 장착을 하고 있는데 파동권, 파동권 점강발. 오케이, 됐어. 장풍 뛰어나면서 점프 강발로 마무리. 황룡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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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룡권 궤도로 한번 뛰어주세요. 뛰어주시옵소서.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안되면은 제가 가야죠. 자, 일단 잡혔고요. 오, 자풀 좋아요. EX 장풍 차차차 EX 황룡권은 간지다. 구석으로 왔으면은 단 이 세상이죠. 아, 자풀 EX 이 거리에 EX 다시 한번 더. 자자자자 잡아주고요. 아이고, 테크니컬 씨. 오케이, 됐어. 잡아줍시다. 이렇게 되면 마지막은 울컴으로 깔끔하게. 찡! 여러분, 이것이 단입니다. 단 합시다. 두 번 합시다. 아, 오랜만에 다 한 단치고는 다행히 성적이 좋았네요. 감사 감사. 이부키입니다. 이부키 대 류. 이번에는 류를 좀 골라보고 싶어서 했는데 아무래도 이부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타겟 콤보가 출중하고요. 이제 high jump cancel이 되기 때문에 선 써서 3타 찹찹찹 쓰고 상대방을 눕힌 다음에 정가드 역가드 수리검을 기본으로 하죠. 주로. 가봅시다. 트레이닝 스테이지입니다. 일단 근거리 다 괜찮아요. 일단 하지만 이부키가 갈 수 없는 류의 거리가 어딘가 있겠지. 자, 백대시 잡았네요. 이런 거 헷갈려요 생각보다. 승룡권 가능성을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점프 약손, 아 점프 약발 해서 다시 올려줍시다. 점프 약발로 자풀. 자, 콤보 날려주고요. 점강손을 잠깐 갔다가 뒤로 갔다가 영권, 아이고 야 되나요? 백대시.
아, 이게 안되네요. 자풀 계속 되고요. 아, 이거 랩스파인데 레벨 안되고 있다. 대공으로 오면은 그 다음에 쳐줘야죠. 파세! 카지키리 왔다가 아, 점 나 뜨나요? 카드 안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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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아! 아, 저거 중단. <laughs> 아, 저 중단. 야, 잘 잡아놓고 마지막에 죽는다. 아, 이러면 안 돼요. 암만 멘붕하는 제가 플레이라지만은 이렇게 되면 좀 곤란하죠. 차 백대시. 자, 앞 잡게 해주고요. 넘어오겠죠. 어우, 또 두 번 잡아주네. 중단 치지 말고. 자, EX 승룡권 어쩔 수가 없다. 이건 자리를 바꾸기 위한 용권입니다. 점프! 아, 점프를 자리를 바꿔봤지만 그냥 맞아라. 안되겠다. 이럴 때 멸파동 써야죠. 체력 게이지 대충 비슷하게 만들어두고요. 슈콤 게이지가 있지만 이부키가 EX 쓸 거는 거의 없어요. EX 주검, 그 다음에 EX 카치키리, 그러니까 바람배기인데 EX로 지금 두 번을 날렸고요. 팍팍 잡아 줍시다. 대공온다. 한 번 더 온다. 뛴다. 느낌이 온다. 아, 이러지 맙시다. 뛰어. 아, 제가 일단 피해야 돼. 어쩔 수 없어요. 게이지도 없고 울콤도 없고 한 번 더 뭘 막아야 되는데. 아, 저러다 오면은 한 번 더 목사냥이 한 번에 들어올 수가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일단 가뎀으로 조금씩 갈가 나갑시다. 파동권. 오호. EX, EX 그게 없다. 일단 23초 시간 내가 잡아줍시다. 오케이, thank you. 와, 아슬아슬했습니다. 저거 자풀이 만약에 카운터가 깨졌다면 또 콤보 한 세트 맞고 죽었겠죠. 가뎀 주고요. 근데 보니까 일단 슬라이딩 하나만은 backdash는 바로 잘 안 하네요. 짤짤 자풀. 오케이. 오, 선 2타 다음에 뭔가를 놨어요 또. 파동권. 일단 저는 가드 데미지를 위주로 좀 한번 싸워야 될 것 같아요. 대공 오면 대공은 확실하게 좀 승룡으로 쳐내주고요. 자풀. 자풀은 깔끔하게 한다. 근데 자풀 타이밍이 내가 근데 어쩔 수 뻔하니까. EX 장풍. 아, 이용권 정말 잘 썼네. 뛰어주세요. EX 장풍. 한 번 더 뛴다. 안 뛰네? 아, 예, 여러분, 사실은 이 격투게임이 스트리트 파이터가 이렇게 좀 쫄리는 맛이 재밌습니다.
승룡권이 안 나가서 참 슬프다. 차차차 도릅니다. 도르. 아이고요, 말씀드렸죠. 이런 게 이부키가 이런 게 조심해야 된다고요. 아, 사실은 저기서 승룡 올리고 멸 갔으면은 거의 아슬아슬했겠는데. 백대시 하면은 좀 이렇게 잡아줍시다. 한 번 더. 20초, 시간은 19초, 18초. 일단 좀 버티는 걸로 가볼까요? 안, 둘! 백! 야야야야야야. 9초, 8초. <laughs> 미안해. 내가 진짜 웬만해선 도망 잘 안 치는데, 야, 도망쳐야겠다, 야. <laughs> Time over라도 이깁시다. 미안해요. <laughs> 아, 그래도 이기는 데는 방법 수단 없어요. 일단 정당하게 쓸 수 있는 거면은 뭐든 다 동원을 해야 됩니다. 아, 제 방송 통틀어서 몇 안 되는 time over네요. <laughs> Time over 승이네요. 아. 네, 이번에는 뭐를 좀 해볼까 싶습니다. 블랑카로 가볼까요? 춘리네요. 스파 오리지널 매치를 보는 듯한 이 대전 매치업 트레이닝 스테이지에서 시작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기공장 장착한 춘리 대, 네, 울콤은 저는 블랑카 쓸 때는 언제나 1번 씁니다. 예전부터 늘 즐겨서 써왔고, 울콤 2번의 활용보다는 울콤 1번의 활용을 가장 극대화 한다고 자부는 <laughs> 하고 있어요. 일단 또 발생이 4프레임이기 때문에 되게 빠르거든요. 춘리의 기공장은 보고 슬라이딩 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잘 해주셔야 돼요. 춘리 장풍이 탄속이 느리거든요. 이게 돼요. 보고 슬라이딩이 돼요. 몇 안 되는 캐릭터 중에 하나입니다. 블랑카는 전기를 잘 쳐주는 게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패드 잡는 법을 조금 다르게 할 거예요. 슬라이딩, 역가드, 점프를 오면은 버티컬을 쳐주고요. 저기 뭐냐, 블랑카 앞에서 버티컬, 아니, 저 점프를 뛴다는 거는 버티컬을 막겠다는 의미거든요. 오나 짠, 짜짜짜짠. 아, 그 역가드 칠걸. 이 정도면은 울콤을 가드 데미지용으로 써도 무방합니다. 안 되는데 지금은 좀 곤란하다. 앞점프 뛰었네요. 사실 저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울콤을 쓰던가 아니면은 저기 앉아서 모으고 있다가 EX spinning bird kick 썼으면은 아마 제가 역으로 당했겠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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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링. 자, 장풍을 쓰면은 슬라이딩 당한다니까요.
자, 점프에는 공대공에는 점프 강손이 괜찮고요. 의외로 또 아, 이거 안 뛰네. 잡기 EX vertical 준비를 합시다. 옵니다. 아, 다시 한번 두 번 잡고 이번엔 EX backstep으로 갑시다. 이건 원래 안 맞아줘도 되는 플레이인데. EX vertical, 아, EX rolling, one more rolling. 그 다음에 장풍을 쏠 것 같으니까 슬라이딩은 안 맞네요. 그 대신에 vertical. 그 약 vertical이 공중 판정이 나오기 때문에 약간 떠서 지상 콤보에 안 당할 수 있을 가능성도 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좋은 점이 뭐냐면은, 잠깐만요. <laughs> 일단 이거 하고 좀 마무리합시다. 자, 뒤잡아 줍시다. 일단 뒤잡기를 마무리했는데, 그러니까 기상시에 약으로 vertical을 쓰던가 아니면 EX로 vertical을 쓰면은 가드 되면은 망하는 건 맞는데, 상대방이 히트 하는 걸 대충 해서 예측을 했을 때는 상대방이 뭐 기본기를 내민다든가 그런 거를 씹을 수가 있고요. 같이 맞으면은 공중 판정이 되기 때문에 상대방의 카운터 히트가 들어올 가능성을 조금 낮춰줍니다. 대신에 리스크는 좀 있어요. 확실히. 가드가 되면은 정말 끝입니다. <laughs> vertical은. 아무튼 뭐 그 점 조금 블랑카 하게 되신다면 유의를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오늘의 마지막 경기 뭘로 할까 좀 한번 골라 봅시다. 잠깐 큰일 날 뻔했네요. 뭔가 방송사고가 날 뻔했습니다. 마무리는 안정적인 단으로 가봅시다. 이 단 대 장기에프, 개인적으로는 단이 밀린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냥 장풍으로 견제한다는 의미보다는 아무래도 중거리에서 견제를 하는 게 좀 더 중요한 것 같고요. 한번 해봅시다. 일단 단이 장기에프하고 싸울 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제가 경기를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죠. 이거를 장기에프가 아니다. 이거를 아나? 아나 모르나? 왜 계속해서 점프를 하시지? 잠깐만요. 헐, 안돼요. 이러지 맙시다 우리. 잠깐만, 이게 저? 아, 진짜 이러지 말자고. 단이지만 이거 너무 대충대충 하잖아. 너무 대충 하시잖아요, 장기프님. 아, 일단 말수가 좀 작아졌긴 했는데. 오세요. 가뎀으로도 일단 끝내드리죠. 처음에 드리려던 말씀이 지금 경기 중에서 나오진 않았는데요. 아, 왜 계속 뛰지? 단을 상대로?
자, 일단 잡히고요. 이게 아닌데? 희한해. 일단 요거 단은 중발 요거는 잘 쓰면은 장기에프한테 좀 거리적인 유리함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슈콤 아닌데 황금권 올렸는데, 예, 제 command 픽살이에요. 3라운드 가겠네요 이거. 안 가겠네요. 2라운드에서 끝나겠네요. 예, 제가 이거 단하고 장기에프 때 싸우려던 거, 예, 뭐가 중요한지 한번 말씀드리려는 거는 다음 기회에 <laughs> 언젠가 또 이게 상황이 연출되면 그때 말씀드리는 게 더 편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푸른의 랩스파 좀 짤막하고 컴팩트하게 한번 달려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랩스파 혹은 리플레이로 찾아올 것 같고요. 제 방송은 본방송, 생방송은 금요일 저녁 밤에 합니다. 그래서 새벽까지 주로 하게 되고 거기에서 재밌는 여러가지 상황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좀 많이들 와주시면은 대단히 감사드리겠고요. 다음파 플레이어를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도 같이 하려고 했지만 그거는 좀 아직까지 무리인 것 같고, 시스템 사양을 조금 더 올리고 나면은 아마 해결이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만 <laughs> 몰라요. 사람들이 어찌 될지 몰라요. 네, 이제 정리하죠. 네, 지금까지 저는 푸른이었고요. 늘 하는 고정 멘트 있죠? 네이버 카페, 스트리트 파이터 4, 부산동호회, 루리웹, 캡콤, 대전격투게임 게시판, DC인사이드 격투게임 갤러리, 오늘의 유머, 게임 토론 게시판. 네, 이렇게 왔다 갔다 많이 하고, 트위터 계정 지금 화면에서 보시듯이 푸른 아이 쓰고 있고요. 제가 영상을 올릴 유튜브 채널도 푸른 아이입니다. 홈페이지는 울스파 팬페이지, 공략 팬페이지니까 한 번씩 들러주시면 감사하겠고, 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아마 녹화본을 보게 되실 분들, 또 다음에 생방송에서 더 많은 분들과 더 재밌는 자리 만들어 갑시다. 저 혼자는 못해요. 여러분들하고 함께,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야 또 방송이 흥하고 나라가 흥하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녹화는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생방송에서 뵙겠습니다. 방송 끌게요. 뿅.